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렀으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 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은 사도행전 23장 25절부터 35절 말씀이고요. 제목은 총독 앞에 세워진 바울입니다. 우리는 지금 여름의 끝자락이었던 9월에 시작된 사도행전을 계속 묵상하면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어져 초대교회를 이루는 과정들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울의 전도 여행을 통해 하나님께서 복음의 지경을 확장시키는 모습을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은 유대인들의 밀집지였던 예루살렘을 시작으로 하여 이방인들을 향하여, 즉 로마를 향하여 복음의 길을 열고 계시는 과정을 또한 세밀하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복음을 위해 바울을 데리고 이동하고 계십니다. 이방인들을 향한 구원의 계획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을 향한 구원의 여정에는 어떤 일들이 그러면 일어나고 있는지 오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구원을 위한 결박이 있었습니다. 28절과 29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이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천부장은요, 편지를 써서 총독 벨릭스에게 보냅니다. 그 편지에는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천부장 자신이 로마 사람인 줄 알고 군대를 이끌고 가서 바울을 구원했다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고발당한 이유를 알고자 공회에 데리고 가서 조사를 해보았더니 고발 내용이 유대인들의 율법에 관한 문제일 뿐 바울을 결박할 이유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내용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관계가 있다는 소문이 알려지고 있으니 벨릭스 각하께서 이 문제를 잘 해결해 주시기를 바란다는 내용과 함께 혹시나 해서 고발하는 유대인들도 같이 보내니 궁금한 것이 있으면 그 사람들에게 다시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천부장을 사용하십니다. 로마 시민이었던 바울을 로마법의 정식 절차에 따라 보호하고자 하죠. 바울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유대인들로부터 가장 안전하게 보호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요, 정말 끊임없이 바울을 고발하고 어떻게 하면 죽일까를 의논하고 음모를 꾸미는 것을 진짜 게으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끈질기게 쫓아오는 유대인으로부터 바울을 보호하는 방법은 결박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천부장은 결박당한 바울에게서 그를 붙잡을 만한 이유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다시 안전하게 총독 벨릭스 앞으로 보냄을 받도록 하셨습니다. 이 방법이 로마를 가장 빨리 구원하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구원 때문에 미움을 받고 구원 때문에 붙잡히고 구원 때문에 바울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구원 때문에 결박당했습니다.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로마의 행정법을 사용하여 바울을 대적으로부터 보호해 주셨습니다. 성 어거스틴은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과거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현재는 그분의 사랑으로, 미래는 그분의 섭리에 맡겨라. 지금 바울의 상황으로 볼 때 너무도 잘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질문합니다. 나는 구원 때문에 붙잡히고 구원 때문에 결박당한 문제와 사건은 무엇입니까?
나는 붙잡히고 결박당하고 있습니까? 벗어나고 싶거나 도망치고 싶어서 택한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었습니까? 나의 결박이 100% 내 삶의 결론임을 믿고 구원을 위해 기다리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구원을 위해 회송하고 보호하십니다. 31절, 32절 그리고 35절입니다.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들어가니라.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방인 구원을 위해 끈질기게 바울을 쫓는 유대인들의 고발을 반전삼아 결박당하게 하시는 것으로 그를 보호하시고 이제는 로마의 보병들을 대동하셔서 밤 9시경에 약 500km, 50km 떨어진 지점까지 인도를 하십니다. 바울을 호송했던 보병은 약 400명. 이제 그 400명이 예루살렘 안토니아 요새로 돌아가고요. 이제는 마병 70명으로만 가이사랴까지 바울을 호송하도록 합니다. 이제 이쯤 되다 보니 이제 50km 지점으로 떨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유대인들의 그 위험한 추격에서 그나마 벗어났다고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구원을 위해 가장 안전하게 보병과 기병의 보호를 받으며 바울을 호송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천부장이 쓴 편지를 총독에게 주고 바울을 그 앞에 세웁니다. 총독은 편지의 내용을 확인하고 바울이 자신의 신분이 죄인의 신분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총독이 알게 되지요. 벨릭스 자신이 바울 사건을 재판해야 할 담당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고발한 유대인들이 오기까지 바울을 헤롯궁에서 무탈하도록 지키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이방인 전도의 지경을 넓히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의 과정이었습니다. 구원을 위해 결박당하고 구원을 위해 호송하고 구원을 위해 보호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인생의 목적이 거룩이다, 인생의 목적이 구원이다를 외치고 가고 있습니다. 결혼의 목적도, 취업의 목적도, 공부의 목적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목적도 거룩이고 구원입니다. 우리가 만나고 있는 환난이나 고난의 목적도 바로 구원이고 거룩입니다.
목요일 날 저희는 목장 모임을 하거든요. 마지막 질문에 내 삶의 결론으로 받고 있는 축복의 벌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저는 가장 많은 시간이 쓰이고 있는 장소를 이제 묵상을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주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밥하고 반찬하는 것이라고 나눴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집에는 약을 먹고 있는 환자가 3명이 있습니다. 우울증 약을 먹으며 이제 직장생활 10개월 차를 살아내고 있는 딸이 있습니다. 딸은 날마다 도시락을 준비해서 출근을 합니다. 회사에서 점심과 저녁을 제공해 주지 않고 또 식대를 지출할 만한 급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점심이라도 이제 준비해서 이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정어머니는 투석 환자십니다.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야채들을 삶거나 우려내고 간은 최대한 약하게 해서 반찬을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하루에 60g에서 70g 정도의 좋은 단백질 섭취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식단 관리에 있어서 시간과 수고가 좀 더 뒤따릅니다. 그리고 남편은 뇌출혈로 인해 신경외과 약을 복용하고 있고 혈압과 당뇨가 있습니다. 또 정신과에서 우울과 무기력으로 약을 처방받아 먹고 있습니다. 아침이면 일어나서 활동하는 일상을 살아내는 것에 힘이 없다 보니 운동량이 현저히 떨어져서 식단이라도 관리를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위해 바울을 총독 앞에 세웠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구원을 위해 세워주신 장소는 부엌이라고 깨닫습니다. 저의 시간과 수고가 필요하고 거기에 덧붙여 물질도 필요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음식을 만드는 것입니다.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 부엌에서 손과 발을 움직여가며 반찬을 하는 것이야말로 축복에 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부엌에 가두시고 부엌으로 결박당하게 하셨습니다. 저를 날마다 때로는 수시로 부엌으로 호송을 하십니다. 그리고 부엌에서 손과 발이 가는 소소한 일상을 주셔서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한 저의 건강도 지켜주시면서 보호하고 계십니다.
몸이 피곤하고 지치면 때로는 귀찮을 때도 있고요. 어느 때는 또 짜증도 납니다. 그리고 어느 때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 고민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문득 저를 세워주신 자리가 있다는 것에 감사가 됩니다. 구원을 위해 아내로서, 엄마로서, 딸로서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또 그것을 하도록 세워주신 곳이 부엌이라고 깨닫게 되니까 구원을 위해 기꺼이 수고하고 땀 흘리는 은혜를 오늘도 구하게 됩니다. 질문합니다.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갇히게 되고 호송된 곳은 어디이고 무엇입니까? 내가 구원을 위해 묵묵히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나를 가두시고 호송하시면서 보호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습니까? 11월 8일 보석상자입니다. 내 옆에 있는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애쓰다가 저절로 지경이 넓어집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방인에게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 바울을 인도하신 하나님, 결박당할 이유가 없음에도 구원을 위해 결박하시고 호송하시는 말씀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문제와 사건은 하나님의 섭리의 구원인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악하고 연약한 저희는 갇히고 결박당하는 것이 숨이 막히고 납득이 되지 않아 힘들고 때로는 억울하기도 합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함으로 모든 사건이 구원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믿으며 잘 갇히고 결박당하고 호송되어진 환경에 순종하며 기다릴 힘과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위해 저를 부엌에 결박하시고 호송하시며 그로 인해 저를 보호하심이 믿어졌습니다. 귀찮고 짜증스럽지만 거기에 구원을 위해 세우셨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구원의 때까지 말씀을 믿고 누리며 살 힘도 주옵소서. 하늘가족 공동체와도 함께 하셔서 건강의 결박과 경제의 결박, 관계의 결박들이 구원을 위해 호송되고 있음을 깨닫게 하셔서 나의 구원을 이루실 100% 오르신 하나님을 믿고 누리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